활은 여기다 꽂아놔.
사탕수수 지금 40개.
오. 난 풀세트로 꽂아놔야겠다, 여기다.
돼지 진짜 많다 여기.
왜? 다 잡아라, 그거. 야, 다 잡.
아, 여기 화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플랫 모드라서 총이 차원이 다르다.
뭐 하나 만들어 봐야겠다, 이제. 아, 가구모드 있네. 통을 어떻게.
내가 지금 39 찍었으니까 14네.
너도 나의 기운을 받아서.
그래, 함정을 만들자.
3, 9수. 함정 있어요?
네, 함정 있어요. 함정 덮개라고 있어요. 동물 잡을 때 쓰는 것 같던데.
와, 키위도 있다.
왜 내가 걸릴 것 같지?
햄버거도 있네.
저도 걸렸습니다. 예전에 이거 멀티를 해봐가지고.
와, 대원이도 있다. 아, 멋진 침대가 있다.
아, 이거 총 여기서 만드는 거네.
일단, 아, 맞다. 칼을 안 만들고 있었네요. 식칼.
식칼이요.
네. 하베스트 모드 할 때 식칼 필요한데.
그 실 좀 구해주실 분.
어이구, 터졌다.
실?
응.
다 썼는데, 우리. <laughs> 나 두 개밖에 없어.
그래?
아, 내가 철블록 만들어 놓고 안 쓰고 있었구나.
철 57개 있다. 올라간다.
좀 더 깨요.
네.
건이다, 이게.
야, 한 세트다. 올라간다.
어? 식칼 조합법이 다른 걸로 바뀌었네.
난 도대체 뭘 만든 거지?
어이구.
와, 활능력 46.
나중에 미끄럼틀 하나 만들어야지.
활 46개 찍었다고?
40, 어.
야,
엄청 센 거 아닌가? 그거?
왜 이렇게 스탯이, 아니, 왜 그딴 걸 찍어?
화장실 위지도 있다.
아, 어차피 찍을 게
야,
활 쓰지도 못하는 놈이.
없어가지고.
여기 실로폰도 있는데.
아, 그래도 쓸 거야, 활.
응.
어, 통 만들 수 있어요. 통 하나 만들어요.
아, 초밥 안 버릴래.
내가 통 하나 만들게.
어떻게 총을 만들더라.
통 하나 만들어야지.
아, 근데 활 능력에 총 조합되면은 총 한 방 아닙니까?
그건 모르죠. 총이 다른 오브젝트로 적용이 될 수도.
아, 화살 데미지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요?
어?
네.
와, 그러면 <laughs> 총 한 방 맞으면 죽네.
화살 맞고 죽으면은,
와, 나중에 한번 싸워보죠. 총 가지고. 맵 하나 만들어서.
음.
여기서.
네.
원샷 워킹, 아니,
서바이벌도 해보고.
뭐 할 게 많네. <laughs> 재밌네.
아,
할 게 많네.
근데 이거 와인 어떻게 만들어요?
와, 돌 5세트 있다.
와인 어떻게 만듭니까?
5세트밖에 안 돼?
나이는 모릅니다.
와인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칼,
아, 나 광물 위주로 찾아다녔는데도 다섯 세트가 있었다.
내가 좀 해본 모드가 있어서 다행이다.
나 강물 위주로, 아, 이거 그렇게 찾아보고 있는데 지금도.
우물도 만들까?
아니, 그냥 나 그 뭐냐, 철이나 금 같은 거 막 캐고 딴 거 다 생까고 있다.
안 되겠다. 그래?
그러면 여기서 조합법을 봐야겠다.
조합법 보니까 너무 많은데요.
크리에이티브 모드.
255개?
잠깐만.
아, 이거 지금 총 못 만들어요.
저기서
예.
지금 안 넣으셨어. 혜성님이.
아, 진짜요?
혜성님이 그 팩을 제가 보내드려야 되는 안 넣었어요. 넣고 올까요?
아, 그 팩을.
플랫 모드 전용 팩. 아,
네.
아, 맞네요.
넣고 올까요?
좀 이따 넣읍시다.
지금 넣고 하는 게 어떤가?
방송이 어중간해서.
저 안 됩니다. 5분 뒤에 가야 합니다.
아이고.
그럼 합시다, 일단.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와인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아이고.
뭐 하나 만들었는데 이걸 쓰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거 용도를 모르겠어요. 이걸.
네?
이거 뭐, 용도를 모르겠어요, 이거.
아, 이거는 다른 데에 만들죠?
예. 아마 이것도 술 만드는 거? 그런 거. 정수기.
오늘 마크 하면서 광질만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거 근데 이거 모드 위주로 하는 거야. 광질 하는 게 아니라.
오, 스켈레톤 한 방. 크리티컬 터지니까.
좋아. 쩐다.
어, 계속 같은 데를 맴돌고 있다.
돌 좀 구워놔야겠다.
이거
와, 배고픔 이제 한 칸 다 돼간다. 큰일 났다.
가죽이 필요하겠는데?
아니, 왜 죄다 굶어 죽는 거예요?
깜짝이야.
이거 Don't Starve 모드 때문에.
어?
Don't Starve 모드. Don't Starve 굶지마 게임 알지?
어, 해봤다.
그거 때문에.
왜 그런 모드를.
일부러 넣었다.
근데 그 실제 게임에서도 배고픔
어렵게 하려고. 진짜 빨리.
이 정도로 달던데.
음.
와, 나 거의 한 세트 가져갔는데 15개
정신 나.
그럼 그 모드가 아닐걸요?
남았다.
음.
이거는 그냥 식량 좀 추가시켜준 거?
하베스트요.
아, 하베스트 다음에 이거 음식의 종류를 좀 높여준.
와, 대광 서버 할 때 난이도 뭘로 해놨어?
나 보통.
그러니까 많이 달지.
아, 보통이 원래 정상이야.
나 왜 튕겼지?
다시 들어오시면 되죠.
남자는 보통이야.
인정. 아, 나 하드코어로도 해봤다.
하드코어도 그나마 꽤 괜찮던데.
아, 하드코어는 그 어려움에다가 목숨
음,
죽으면 끝.
하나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한번 뒤지면 끝.
음. 하드코어도 은근 재밌.
하드코어는 한 번 죽으면 끝.
근데 서버에서 한 번 죽으면 그대로 밴이더라.
그냥 서버가 없어져.
아, 서버 안 없어진다.
아니, 그거 싱글로 하면.
아, 월드가 사라지지 않나.
월삭. 어.
이건 뭐예요?
그니까 떨어지면 죽음.
이거 총모드에 필요한 건데 그 팩을 안 넣으셔가지고 지금.
아, 이거 총 만들어야 돼. 응. 저 이번에 가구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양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러면은 불곰님 나가고 나가시면은 그 팩을 추가하죠.
잠깐만.
네. 20분 되면 합시다. 전동 드릴도 있다.
네.
와.
20분이요?
네.
살짝 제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14분이요. 남았어요. 피아노도 있다.
아, 하천군 도를 굽다니. 아, 철 한 세트 굽겠습니다.
네.
어. 돌 이거 일부러 굽는 거야.
아, 알아.
알잖아. 모드.
응.
귀찮은 거.
돌조합 많이 있더라.
응. 이거 돌이 기본이야, 가구 모드는. 철도 진짜 많이 든다, 이거.
그래서 철 한 세트 있잖아.
나도 지금 철 캐고 있잖아.
이거 로프를 어떻게 만들더라?
무슨 로프요?
그 줄 같은 거요. 동물 끌고 다닐 수 있는 거요.
로프 그거 만드는 게 없던데요.
뽑아야 되나?
그거 주워야 돼요.
아이고, 안 되는데.
폐광에서 주워야 돼요.
이거 동물 못 꼬셔요. 잠시만요.
폐광에서 맷집 위주로 키워야겠다.
어,
선반을 만들어 볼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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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젠장.
선반을 한번 만들어야겠다.
내가 이제 수명이 다한 것 같아.
아, 이거 아니지. 유리지. 모래도 많이 캐야 되네.
나 이제 위로 올라갈까?
마음대로? 아이,
누구한테 TP 하는데?
네가 알아서 올라와 그냥.
어, 나 그럼 죽어야 돼.
나 그냥 알아서 올라와. 그러니까 그냥 네가 알아서 올라와라고.
그래.
그냥 어떻게든 올라와.
올라왔다.
됐어. 모들
일단 고기 한 개만 주죠.
아이고.
고기 한 개만 줘.
고기 없어. 고기 없어. 빵밖에 없어. 나 농민이야 임마.
빵 하나만 줘. 빵 어딨어?
여기
아, 여기 있구나.
포도 응. 어, 네. 이렇게 돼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둘이서 하다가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돼요. 상추 먹을래?
상추.
양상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자식 편식하면 안 돼. 포도로 한 대만 맞자.
그럼 죽어.
<laughs> 바나나
그럼 죽어. 뭘 해도 죽어.
1번, 2번. 랜덤.
그만해.
빰빠밤 바나나.
그만해.
일단
실이 필요한데 creeper가 있네. 젠장.
내일도? 네. 자,
아이고.
어, 그거,
이거 끝나고 왠지 게리모드를 해야 될 것 같은 기분.
9분 시간. 게리모드 우리 방금 전에 대현이하고 크맨 형하고 크맨이 있을 때 했다.
대원이 갔는데.
크맨 형 있을 때 했다.
뭐야 이건.
어, 이거 가구를 만드는데 하자 우리 그냥 사냥 그만하고 가구 모드하고 그게
가고. 일단 철광석 좀 넣고.
차강서 빨리.
아이고 이거 뭐야.
가구를 선반 먼저 만들어 볼까?
선반?
어, 선반 쉽네. 이거 빨리 익숙해져야지 우리가.
응. 아니, 나 가구 모드 많이 봐서.
음, 가, 가, 어, 다 만들었다. 셋 아이템. 아, 8개구나.
아, 실이 필요한데 creeper가 있네. 젠장할.
잡아봐. 어,
아우 젠장.
젠장, 막아. 막자. 야, 야, 이거 우리끼리만 하는 거야.
이런.
야, 빨리 해. 야, 막자, 막자. 꼭 은밀한 짓 할 때만 마음이 맞는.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내 왜 우리,
문 날라갔어. 문 <laughs> 큰일 났어.
맞다. 나중에 내가 녹화 찍는 거 줄까?
어.
그거 근데 네가 받으면 된대, 그냥.
아니 나 어디서 봤는지 모르잖아 근데.
아, 가져올게. 너 혹시 길이 제한 없는 걸로 줄게, 내가.
어.
거의.
잠깐만. 문은 내가 만들게.
아, 문 없어도 돼. 야, 이거.
됐어.
야, 야. 빨리 몰래 들어와. 이걸 만들었거든? 이거 도구 거는 거.
어. 아, 도구 꺼는 거.
도구 안, 어.
칼 넣을 수 있는데.
아, 야. 우리 여기다 넣자.
뭐래.
칼. 야, 곡괭이, 철곡괭이 하고 그거 만들어서 넣어보자.
나 철곡갱이가 없어. <laughs>
그건 만들자, 우리가.
철곡갱이하고 또 뭐 만들지?
잠만. 여기다 철 넣어놓을까?
아, 철 나왔다.
아니면,
여기다 철 넣자, 그냥. 나 철 17개. 너 근데 뭘로 다 찍을 거야?
어,
스탯.
나?
어.
나 지금 김윤우 됐어.
왜?
활 능력이 50이야.
응. 나 맷집 48이디. <laughs>
김윤우야, 내가. <laughs> 아, 잠만.
난 미쳤다.
나 나무 좀 캐고 와야겠다.
나무 캐러 가자, 우리 같이.
잠만.
응.
여기서 도구 하나만 빼면 되잖아.
아, 내 거야, 이거.
됐어. 난 칼로 캐야겠다. 어, 형님, 제발.
왜 엔더맨 짜증냈노?
나 한 대 맞으면 죽어요.
물로 들어가라, 물에 들어가라.
아씨.
뭐 했니? 빨리 물에 안 들어가고.
빼기 안 돼. 이런.
나한테 TP해. 너 침대에서 한 번 안 잤니?
응.
그럼 자. 안 자니까 그러지. 우리 이 김에 다른 사람들 것까지 다 만들까, 이거?
어? 어.
선반을. 어디다 하나, 어디다 하나 공간을 만들고 하는 게 낫겠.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죽고 난 다음에 스탯이 그대로잖아.
응, 응, 응. 레벨만 없어지지.
어.
아, 그럴 줄 알았다. 야, 야.
응?
내가 뭔 짓만 하니까 자꾸 미리 자라. 폭풍성장이야, 이거.
너 아무대로 그거 농사의 신인가 봐.
나 농부로 했다, 이거.
응.
농부가 좋긴 좋네. 아카시아 나무 색깔로.
잠깐만. 실 어디서 캐지?
뭐?
실.
왜?
실 있어야지 김윤우 되지.
실, 나 화살 하나 줄까?
어.
안 쓰는 거 있다, 하나.
어.
여기 상자에다 넣어놓을게. 큰 상자.
알았어.
야, 나 낚시도 업그레이드 하자.
낚시?
어, 너 낚시도 업그레이드해라, 너 낚시.
아, 강태공? 나 낚시?
응.
알았어.
야, 나 밀 53개야, 벌써.
야, 님 농사의 신이시네.
17개. 야, 또 레벨 준다. 아싸. <laughs> 아싸, 나 맷집 만렙 했다.
맷집 좋아서 뭐하게.
아, 이제 안 뒤진다.
아, 잠깐만. 돌 어디 다 놔두지?
돌?
응.
돌 여기 있다.
돌 창고에 놔둘까?
에이, 야, 그 야생 같다, 이거 너무 맨날.
아, 여기 나눠.
이렇게, 야, 칼 꽂는 거 하나 만들어 볼까, 내가?
어.
칼 꽂는 거
아니면 활 꽂는 데를 만들어놔야겠다.
일단 선반부터 만들자.
아, 여기에 화살, 아니, 화살이 있네.
아카시아 둘.
야, 화살로 한번 애 때려볼까?
응.
돼지 한번 잡고 와야지. 어.
왜? 얼만데?
아니, 그냥 빠르게 날아가는 것 같아, 뭔가.
와, 야, 질이제.
이거 50 찍으니까 뭔가 빠르게 날아가는 것 같아. 생각보다.
어, 아, 그렇구나. 그, 가, 응.
여기다가 인피니트 붙여놓으면 대박인데.
가치 있나, 혹시?
어?
한 가치는 있나?
어, 몰라. 아직까진.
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돼지가 한 방이 아니야, 그리고.
걔도 꽤 괜찮나? 생각보다.
어, 돼지 한 방인데?
야, 네가 그 약하게 써서 한 방 아닌 거 아니가?
그래, 그런가? 아, 움직이는 애를 쏴서 그런가?
응. 빨리 쓰고 해야지. 이렇게 썼나? 아마 이렇게 쓸걸.
아, 활 당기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
아, 진짜?
어. 그니까 풀 파워가 금방 된다. 그리고 잡으니까 돼지고기가 13개다.
와, 진짜.
응, 지금 19개인데?
야, 야, 그럼 잘 찍었네.
어, 힘줄이다.
너도, 너 이제 주몽해라, 임마.
<laughs>
동명성왕 해라.
아니, 난 김윤우 될 거다.
동명성왕 해라. 못 찍어줬네.
아니, 그냥 내가 전투민족 할게. <laughs> 그냥 워리어 그 특징 다 찍고, 활 다 찍고, 그러면 되겠네.
<laughs> 응. 아, 좋긴 좋다. 야, 너 무슨 색깔 좋아해?
인피니트 찍으면 좋겠네, 인피니트. 뭐,
양 좀 잡아와줘.
양?
응,
화살이 없다. 중요한 건. 그냥 가위로 하면 되잖아, 근데.
진짜. 어. 한번 잡아와줘. 어, 오케이. 실 4개 있다. 양털. 일단 시험 삼아서
근데 이 주위에 양이 없잖아.
그렇네? 그럼 좀 다음번에 하자.
어, 여기 근처에 사탕수수 있다.
사탕수수 그거 캐놔라. 사탕수수는 쓸모는.
저쪽이다, 저쪽에.
어, 근데 내가 주황색 꽃을 어디다 놔뒀지? 노란 꽃 찾으러 가야겠다.
돼지 3마리 잡았는데 돼지고기가 19개다.
음. 바나나 캐주고, 주변에 있는 과일도 좀 캐라.
나 그러고 보니까 돼지 3마리 잡았는데 돼지고기가 19개다.
응. 넌 무슨 색깔로 해줄까? 칼 꽂는 거.
어, 나는 하늘색에.
하늘색 해줄게. 근데 하늘색 만들기가 귀찮다.
어, 그래.
일단 주황 색깔은 쉬우니까. 어, 왜 두 개야?
야, 이 주위에 사탕수수 진짜 많은데?
진짜? 몇 개? 야, 만들었다.
몰라? 주위에 일단 많은데, 진짜?
야, 칼 꽂는 거 하나 만들었다.
어,
보여줄까?
잠만, 나 여기 있거든? 니 안 보일걸?
아, 됐다. 너 양 잡고 있어.
응? 응.
양. 양 있나?
양 없어.
없어. 너 거미줄.
대신에 사탕수수 배우고 있다.
아, 그럼 됐다. 천천히 만들지 뭐.
아, 화살이 좀 많아야겠다.
아, 맞다. 하늘색 만들려면 청금석 필요하네. 뼈는 있고.
그거 있잖아. 그 무슨 인챈트 볼 수 있는 모드.
음. 야, 칼은 뽑힌다.
그럼 활 좀 넣어놓자, 나는.
활은 여기다 꽂아놔.
사탕수수 지금 40개.
오, 난 풀세트로 꽂아놔야겠다, 여기다.
어, 돼지 진짜 많다, 여기.
왜? 다 잡아라, 그거. 야, 다 잡,
아, 여기 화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
여기 와봐. Y좌표 600, 622.
잠깐만, 나 집에 있어야 된다, 내가. 그래야 니 못 온다, 얘가 내가 걸로 가면.
어,
일부러 그래서 여기 있다, 얘가.
됐어. 아, 화살이 많아야겠다, 화살.
일단 요렇게 바구니 하나. 아, 바구니란다.
어,
물병 하나.
사다리 어딨지?
야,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오케이.
음, 어. 여기다 활 꽂아 놓을 수 있네.
음. 진짜?
어, 여기.
어디? 아, 위에?
어. 이거 엑스칼리버임?
어?
이거 엑스칼리버임?
약간 엑스칼리버 있디, 근데. 야, 근데 가구 만들어도 경험치 주는데.
가구 만들어도 준다고?
<laughs> 어어.
어떻게 하면?
몰라.
잠만.
이 선반도 만들어놨다.
여기다가 칼 빼고 넣을 수 있는지 안 되네.
응.
<laughs>
안 넣는, 뭔, 니 거에다 꽂아놔라.
됐어.
없네, 이거.
김윤우다.
아, 지린.
아, 포션 선반이네 저건.
못 넣나 뭐.
어?
어차피 나중에 포션 만들 건데.
응.
야, 또 밀 자랐어.
어. 아, 잠만, 나 그거 뭐더라? 그 도구 안 만들었는데.
무슨 도구?
그냥 아무 도구도 안 다 만들었다. 얘 이거 건 테이블 이거 총 만들 수 있나 보네.
야, 이 바나나도 못 꼽네.
응.
슬프다. 바나나 꽂고 싶었는데.
먹을 게 힘줄을 왜 넣어놨어?
힘줄 아니고 이거 내가 캔 거다. 뭐 이상한 거.
힘줄이라 돼 있는데.
아니, 힘줄 아니야 그거.
무슨 뼈 같은 거.
그러니까 나도 몰라 그거. 100% 뭐 동남아시아 이상한 거겠지. 야, 이제 밭 대박 나고 있다. 야, 파밍 진짜 좋은데?
자, 돼지고기.
어. 17만 찍었는데 완전 좋아. 봐봐. 보째, 봤제, 봤제.
어. 뭐야 이거?
미쳤제.
님 농사의 신이네.
와.
이분 농사 대박 나시겠네.
야, 밀 벌써 39개, 40개. 아, 다행이다. 내 어중간함.
아, 화살이 좀 많아야겠다. 화살이 좀 많아야 되는데.
야, 빵 14개 또 간디.
어.
야, 빵 29개.
아, 잠깐만, 밀.
바나나 넣어.
아, 이거 사탕수수.
한수 그냥 여기다 넣어놔. 맞네?
어. 지금까지도 나오고 있다.
이 바나나 이런 거 좀 캐자. 복숭아인가?
아, 돼지 진짜 많은데.
응.